위의 점이라고 했죠? 위의 점. 위의 점이니까 당연히 대입하면 뭐가 돼야 돼요? 성립해야 돼요. 그래서 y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고 x에다 1을 집어넣는 거죠. 마이너스 2, x에다 1을 집어넣었으니까 플러스 a 플러스 b. 그래서 a 플러스 b 값이 어떻게, 이걸 이쪽으로 이항하면서 플러스 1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식을 얻었어요. 자, 두 번째 조건에서는 접선의 방정식을 줬어요. 접선의 방정식이 저렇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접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구하죠? 일단은 마이너스 2x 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에서 미분을 해놓고요. 미분해놓고 마이너스 6x 제곱 플러스 a가 되겠죠? 자, 접점이 가장 중요하죠. 접점이 뭐죠? 1, 마이너스 1이죠. 그죠? 자, 두 번째는 기울기죠. 기울기. 기울기 x가 1인 점이니까 1을 갖다 여기다 대입을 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6 플러스 a가 바로 기울기인데 기울기가 나와 있어요. 얼마라고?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2라고. 따라서 a 값은 얼마가 돼요? A 값은 4가 되겠죠. 그래서 a가 구해졌으니 세 번째 접선, 뭐 구할 건 다 구했는데요. 접선, 자, 어떻게 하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2고 요점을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 y 마이너스 y1 마이너스 1이죠. 기울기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x1. 자, 요거 정리하시면 y 플러스 1 저거랑 똑같은 접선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2가 되니까 이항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2x 얘가 넘어오면서 플러스 1이 되죠. 그래서 동일한 접선의 방정식과 동일한 <clears throat> 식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구한 a가 4고요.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b 값은 어떻게 돼요? A가 4니까 이항해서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원했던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가 4니까 16이 되고요. B가 마이너스 9니까 제곱하면 9가 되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값은 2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